Thermal Evaporation Plant, 열적 증발 장치는 물로 브라인, 소금물을 만들거나 brine으로 액체 리튬을 만드는 멀티블록입니다. Thermal Evaporation Plant에서 얻은 brine을 물을 수소 그리고 산소로 분해할 때 사용했던 Electrolytic Separator에 넣어서 분해를 하게 되면 소듐과 chlorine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듐은 제이아이에는 특별한 사용 용도가 나오지는 않는데 fission reactor의 냉각재 중 하나로 사용할 수 있고요. Chlorine은 가공해서 광물 네 배 그리고 다섯 배의 정제에 필요한 기체들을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Brine을 한 번 더 Thermal Evaporation Plant에 처리해서 얻는 액체 리튬은 메카니즘의 최종 tier 발전기인 fusion reactor를 가동시키기 위해 필요합니다. 또 액체 리튬을 가공해서 얻는 리튬 가루는 induction cell 아이템의 재료로 사용이 되는데, induction cell은 막대한 에너지를 저장하는 induction matrix를 만들 때 필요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강력한 방어구인 mecha suit 그리고 강력한 도구 mecha tool을 만들 때 사용됩니다. Thermal Evaporation Plant로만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더 높은 tier로 진행하기 위해서 필수적이기 때문에 메카니즘을 더 진행하고 싶다면 Thermal Evaporation Plant를 꼭 지어야 합니다. 제이아이를 통해서 보면 Thermal Evaporation Controller라는 블록을 통해 물을 brine으로 바꾸고 brine을 액체 리튬으로 바꿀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컨트롤러를 설치해서 우클릭을 해봐도 아무런 상호, 상호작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Thermal Evaporation Plant가 멀티블록을 만들어야만 작동을 하고 컨트롤러는 그 멀티블록을 구성하는 블록 하나이기 때문에 컨트롤러 그냥 하나만으로는 아무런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멀티블록을 만드셔야 하고요. 지금부터는 이 멀티블록 Thermal Evaporation Plant, 줄여서 티이피라고 부르도록 할게요. 메카니즘의 특징 중 하나가 멀티블록 구조물들이 있다는 건데요. 이것들은 정해져 있는 블록들을 정해진 규칙에 맞게 지어야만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규칙에 맞게 지어야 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반드시 한 가지 형태로만 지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규칙에만 맞게 짓는다면 여러 가지 형태 그리고 크기로 지을 수 있다는 것이죠. 티이피를 지을 때 사용되는 블록은 세 가지고요. 그리고 메카니즘의 멀티블록에 공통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두 종류의 유리블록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Thermal Evaporation Controller, 이거는 플랜트를 컨트롤하는 마스터 블록이고 TEP 멀티블록 하나당 정확히 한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Thermal Evaporation Valve는 플랜트에 액체를 집어넣고 뺄 수 있는 포트 역할을 하는 블록이고, 액체를 집어넣고 빼는 용으로 각각 하나씩 필요하고 또 한 가지 용도로 한 개가 더 필요한데 그건 좀 이따 설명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멀티블록은 Thermal Evaporation Block으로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아무 기능은 없고 그냥 껍데기를 구성하는 블록이고요. 그리고 메카니즘 멀티블록에 공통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유리 블록들입니다. Structural Glass는 대부분의 멀티블록에서 특별한 기능이 없는 블록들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이피의 경우에는 컨트롤러, 밸브를 제외한 이 그냥 블록 대신에 사용할 수 있고요. 단 모서리에는 설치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카니즘의 거의 모든 멀티블록에 사용이 가능한데 핵분열 그리고 핵융합 발전기 멀티블록의 경우에는 Structural Glass를 사용할 수가 없고요. 대신 Reactor Glass를 사용해야 합니다. TEP 멀티블록 만드는 것 자체는 되게 간단합니다. 바닥에 Thermal Evaporation Block을 사 곱하기 사 정사각형 모양으로 깔아주시고요. 얘를 일 층이라고 할게요. 이 층에는 가운데 네 칸은 제외하고 사이드에만 역시 Thermal Evaporation Block을 깔아줍니다. 삼 층도 마찬가지로 블록들을 사이드에 깔아주시고 이 위로는 원하는 대로 쭉 위로 가운데를 제외한 칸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대 십팔 층까지 쌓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가장 작은 크기의 티이피를 짓기 위한 Thermal Evaporation Block 설치는 전부 끝났고요. 이제 컨트롤러와 밸브를 설치해주면 되는데요. 컨트롤러는 정확히 한 개만, 그리고 모서리가 아닌 부분에 있는 블록을 대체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바꿔주죠. 이렇게 설치를 하면 particle과 함께 불이 들어오는데 그거는 적합하게 멀티블록이 구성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밸브도 설치해줘야 되는데 액체를 집어넣을 곳 하나, 그리고 액체를 뺄 곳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이러면 멀티블록 삼 층짜리 멀티블록 구성은 끝났습니다. 이제 컨트롤러를 우클릭해서 지유아이를 보면 제이아이에서 본 것과 같은 형태의 화면이 뜹니다. 왼쪽이 인풋, 오른쪽이 아웃풋을 나타내고요. 이 칸에는 양동이 아니면 fluid tank를 통해 물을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물을 실제로 투입을 하게 될 때는 거의 electric pump를 사용해서 넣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Electric pump에서 물을 끌어올려서 밸브 쪽으로 mechanical pipe를 이어주면 TEP 안으로 물이 공급이 되겠죠.
가운데 칸에는 티이피의 정보가 뜨는데요. 맨 첫 줄 formed는 티이피가 잘 멀티블럭이 구성되었다는 뜻이고, 두 번째 줄은 height 삼, 삼 층짜리 높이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온도가 표시가 됩니다. 삼백육 켈빈이라고 되는데 섭씨로는 삼십이 점 팔오 도로 어, 무더운 여름날 날씨 정도고, 마지막으로 현재 tick당 몇 밀리버킷의 brine을 생산하고 있는지가 뜹니다. 이 생산량은 티이피의 높이가 높을수록 그리고 온도가 높아질수록 더 증가하는데요. 여기 보이는 막대 그래프는 티이피를 최고의 효율로 돌리기 위한 온도와 비교한 현재의 온도 수준을 표시해줍니다. 지금은 거의 왼쪽에 있는데 이러면 온도가 충분하지 못하다는 뜻이고, 온도를 높이면 막대기가 이런 색깔로 더 길어집니다. 그래서 티이피의 온도를 높여줘야 하는데요. 제대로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것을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이 Advanced Solar Generator입니다. 이거는 태양열 발전기예요. 그래서 평소에 위에 해가 이렇게 떠 있을 때 얘를 설치를 하면 이렇게 에너지를 생산을 해주는 발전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여기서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이 티이피의 온도를 높여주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설치할 위치는 총 네 곳인데요. 가장 꼭대기층의 이 꼭지점 부분 네 칸에 블록을 치우고 이 Advanced Solar Generator를 설치를 해주면요. 이렇게 온도가 점점 높아지고 tick당 생산량도 점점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소의 크기의 solar generator를 설치한 티이피와 최대 크기의 solar generator를 설치하지 않은 티이피의 생산성을 비교해보면 작은 티이피의 solar generator를 설치한 것이 백칠 밀리버킷 per tick, 그리고 큰 애는 이 점 사 밀리버킷 per tick으로 이 작지만 solar generator를 설치한 티이피가 비교가 민망할 정도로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자원이 모자란 상황에서 경제적으로 이걸 짓고 싶다면 크기보다는 solar generator를 다는 데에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olar generator를 단 것끼리 비교하면 높이가 작은 것에 비해서 높이를 최대로 한 경우가 생산량이 여섯 배 정도 더 좋으니까 여건이 된다면 크게 짓고 solar generator까지 다는 것이 가장 좋겠고요. 그리고 이건 좀 티엠아이인데요. 마크에서 biome마다 온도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티이피도 설치한 biome에 따라서 온도가 약간씩 달라집니다. 추운 지형인 눈 덮인 타이가 지형에 설치한 티이피의 경우에는 천팔백칠십 켈빈에 육백삼십 밀리버킷 per tick 정도의 생산량이 나오고요.
또 더운 지형인 사막에 설치한 경우에는 온도가 천구백이십 켈빈, 생산량은 육백오십 밀리버킷 정도로 대략 이십 밀리버킷 per tick 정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가장 추운 지형과 더운 지형을 비교했는데 이 정도면 약간 미세한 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Thermal Evaporation Plant 열적 증발 장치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을 빼먹은 게 있는데요. Thermal Evaporation Valve, 손에 들고 있는 이거를 통해 투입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다고 해놓고 그걸 설명을 안 했는데 그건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또 티이피를 가장 높은 효율로 돌리는 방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